네, 안녕하세요. 이연실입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아임스타 카드 만들기입니다. 제가 저번에 소개한다고 했던 아임스타 보라거 소개는 못해드릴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. 죄송합니다. 먼저 도화지, A4 용지 말하자면, 그리고 여기 예쁜 펜 가위가 필요하고요. 예쁜 펜, 가위. 먼저 이거를 이렇게 이 도화지를 반 이렇게 해서 접고요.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. 그리고 가위로 이거를 잘라줄 건데 먼저 접어야 돼요. 이걸 또 이렇게 하고, 네, 오늘 풀이 필요 없는 그냥 오늘은 먼저 학생증부터 만드는 다음에 하겠습니다. 카드가 이렇게 너무 크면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카드를 이렇게 만들 거고요. 오늘은 카드를 이렇게 학생증 보라거라고 하겠습니다. 먼저 이만큼 한 것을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여기 이렇게 한 번, 그리고 이렇게 두 번 접어서 여기 선을 잘라주시면 되고요. 여기 이렇게 여기 선을, 아우 소리가, 여기 이렇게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됐으면 4장이 됐네요. 그러면 보라거에 제가 만들어서 할까 뭐랄까 10분이 넘게 걸릴 것 같네요.
좀 카드가 좀 클 수도 있는데요. 필름에 맞아야 돼요. 이 가짜 카드 필름에. 이거 맞나 한번 보고 했어요. 안 맞으면 화가가 미쳤어요. 안 맞아요. 어떻게 하면은요, 여기를 반을 이렇게 접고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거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. 카드가 이상하니까, 오! 죄송합니다. 카드가 좀, 양이 좀 이상하다고 보이지만은, 여기 세로로 되어 있는 부분을 좀 잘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아주 작은 카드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로 하겠어요. 먼저 이렇게만 하고 학생증을 만들겠습니다. 학생증은 검은색 볼펜이 어딨죠? 검은색 볼펜? 안 보이네. 검은색 볼펜이 있었는데 이걸로 할 수밖에 없지. 이건 잘 안 나오는데. 나오네? 학생증. 좀 그림은 이상하게 그릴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우선 여기 별을 그리고요. 별을 제가 이런 별은 잘 못 그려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별똥별 같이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뒤에는 이름, 그리고 뒤에도 학생증을 아마도 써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그냥 마린이로 하겠어요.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 마린이 학생증 여기다 넣어드릴 거거든요. <laughs> 여기 막 이름 마린 이렇게 안 보이시나요? 제가 초점이 제가 잘 안 보여요. 촬영해서 뒤에는 이렇게 색칠할 거고요. 그림을 좀 이상하게 그리는데 마린이를 막 이렇게 그렸어요. 눈은 제 마음대로.
이렇게 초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여기 마린이, 여기는 제가 그렸고요. 잠시. 이제 색칠을 하면 되는데 색칠할 게 없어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고요. 몸통 부분만 색칠하겠습니다. 그리고 스타일 표시하는 별을 막 색칠해요. 근데 제가 색칠해주면 되고요. 빨강색이 필요한데 빨간색이 없어서 그냥 주황색으로 하겠습니다. 이제 이런 펜 같은 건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오늘은 그냥 학생증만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이 편에서 아임스타 진짜 카드 같은 거를 만들겠습니다. 그때는 누구 것을 만들까 하면은 왠지 저는 그때 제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도 되고 라임이 거에 그 치마랑 바지를, 치마랑 그 슈즈 같은 거를 그리겠습니다. 제가 못 그릴 수도 있는데요. 네, 했습니다. 여기 학생증. 오, 시간 좀 많이 걸렸어요. 이 라임이 거 한고 여기 학생증 만들겠습니다. 마린 거 학생증이라고 이거 좀 이상해요. 이거는 뭔지 모르는 정체불명 원피스. 뒤에 아무것도 없어서요. 열심히 개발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